실제로 뭐 저희가 4주 이후에 팔로우를 해서 환자분 사진을 찍어보면 수술 전과 수술 후를 비교해보면 색소 침착의 크기가 많이 현저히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 환자분들도 신기해하시고요.
궁금한 게 눈밑지 하면은 여기 이쪽에서 살짝 내려오게 거뭇거뭇하게 보이는 것들 있잖아요.
다크서클 뭐 색소 침착 이런 거 아닌가요?
네네, 그런 것처럼 보이는 저것도 교정이 되나요? 수술했을 때?
이게 뭐 사실 저는 피부과 의사가 아니라서 이게 뭐 정확하게 설명을 못하는데, 이제 제가 임상적으로 보면 착색이 좋아지나요? 실제로 다크서클이 좋아지나요? 이런 질문 많이 받거든요. 그래서 다크서클이 이제 두 가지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데, 실제로 튀어나와서 그 아래쪽으로 생기는 그늘 같은 게 다크서클이고, 그리고 실제로 색소 침착이 있는 경우 이렇게 나뉘는데 둘 다 좋아집니다. 둘 다 좋아지고 색소 침착이 완전히 좋아지는 케이스보다는 많이 줄어듭니다. 그래서 뭐 이만큼의 색소 침착이 있었다 그러면 눈 끝쪽으로 점점 줄어듭니다. 이게 실제로 뭐 저희가 4주 이후에 팔로우를 해서 환자분 사진을 찍어보면 수술 전과 수술 후를 비교해보면 색소 침착의 크기가 많이 현저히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 환자분들도 신기해하시고요. 실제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원리는 뭐 저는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늘어났던 피부가 대부분 그런 늘어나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약간 색소 침착이 생겼던 게 그 원인 자체가 없어지니까 좀 좋아지는 거다 이렇게 설명드리는데, 뭐 이게 의학적인 설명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그리고 사실 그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겠지만 약간 비대칭이잖아요. 눈 밑 지방도 결국에는 이런 것도 다 맞춰지는 건가요?
네네. 맞춰진다는 게 결국은 없어진다는 거 아닌가요?
네, 네, 양쪽.
이게 뭐 있는데 서로 맞추는 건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둘 다 없애는 거잖아요. 없애는 거는 쉽죠. 그래서 뭐 쌍꺼풀 라인을 짝짝이를 맞추는 거랑은 좀 다른 개념이죠.
음.
그냥 없애는 거니까. 그래서 지금 정도면 뭐 아까도 제가 말했지만 환자분이 고민을 하시고 여기까지 찾아왔다는 얘기는 하셔야 된다고 저는 얘기를 해요. <laughs>